제6장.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죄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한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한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고린도전서 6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헬라의 문화와 로마 문화가 만나는 문화의 요충지였고 또 상업과 또 무역이 발달했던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도시는 우상숭배와 향락이 관영하였던 곳이었는데요. 이런 곳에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많은 이적과 능력으로 교회를 세워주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리스의 철학과 또 로마의 문화 속에서 언변과 지식이 들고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은사도 받게 되어지자 교회 내에 분열과 분쟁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바울파, 게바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로 나뉘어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자 고린도전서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에 발생한 분쟁들의 해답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는 내가 죽어지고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완전히 다 해체되어져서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모든 판단의 기준들은 다 무너져 내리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 그리스도 중심적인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사는 기준으로 우리의 삶이 완전히 전환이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의 삶, 십자가의 삶, 복음적인 삶, 이런 다 같은 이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조를 해드리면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가치관에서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것은 틀렸다고 확증을 하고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내 몸과 내 생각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은 다 틀렸음을 확증을 하고 어떤 것은 맞고 어떤 것은 틀리고 이것이 아니고요. 완전히 100% 다 틀렸음을 확증을 하고 처음부터 차곡차곡 완전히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성경적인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 제자의 삶, 복음적인 삶, 십자가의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5장부터 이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구체적인 사안들을 언급하며 그들에게 성경적인 기준, 성경적인 원칙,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보았던 것이 이제 교회 내에 있는 음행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에 음행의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에는 반드시 교회에서 이 부분을 제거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권징을 하여서 그 당사자를 교회 공동체에서 반드시 쫓아내도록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이 조금은 매몰차 보이고 혹은 냉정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그 개인의 영혼을 살리는 일이고 교회의 건강성, 순전함을 지키는 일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가 언급이 되는데요. 이것은 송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제 교회 생활하면서 귀동냥으로 들은 것이 교회 내에서 절대 소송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종종 들으셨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목회자이다 보니까 교회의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또 목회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의 고민들도 듣게 되는데, 또 그 적지 않은 숫자로 교회 내에 소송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죠. 목사님과 교회가 서로 고발 고소하는 경우들도 있고 성도들 안에 고발 고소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보면은 대부분 돈 때문에 이제 고발 고소가 있게 됩니다. 교회 내에서 감정 싸움 때문에 고발하거나 그런 일은 없죠. 또 폭행을 해서 형사 고발되는 것은 이것은 굳이 고소를 하지 않아도 형사처벌을 받기 때문에 이런 일은 많지 않고요. 주로 일어나는 일이 교회 내의 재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최근에도 가깝게 지내는 목사님 교회에서 재정에 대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한 장로님이 교회 성도님들에게 돈을 빌린 거예요. 사업을 하는데 좀 어렵다 보니까 교회에서 오랫동안 친분을 쌓아서 친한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피해액이 무려 10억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이 결국은 이걸 갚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여기에 연관된 성도님들이 10여 명이 넘게 있었는데 무척 힘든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목사님도 그렇고 또 당회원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 건 때문에 뭐 교회를 나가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 이 성도님들이 고민을 하는 거죠. 분명히 교회 내에서 소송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막 고민 고민하다가 당회에서 결국은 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 부부를 교회에서 탈퇴하여 다른 곳으로 이사가도록 권면을 하고, 다른 성도님들은 경제적인 손해를 본 것에 대해서 소송하지 않고 자기들이 감수하는 것으로, 그리고 장로님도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돈을 갚겠노라 다짐을 하고 그렇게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 다툼과 또 오해와 목사님이 참 피를 말리는 한 6개월의 과정을 겪는 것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 가까운 교회에서는 목사님, 장로님이 그 공기청정기를 이렇게 파셨어요. 임대업 비슷하게 하셨는데 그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또 여러 명이 피해를 보고, 또 다른 교회는 그 한 권사님이 개똥 가지고 날라가지고 또 교회가 박살나고 막 이런 일이 있습니다. 대부분 교회에서 소송을 하는 것은 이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바울이 교회 내에 이 소송이 그 다툼이 생겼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일단은 제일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 소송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판단하는 자들이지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판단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심지어 성도라는 위치는 천사들까지도 판단할 수 있는 위치라는 거예요. 성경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3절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 이제 성도의 위치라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위치인지 우리 성도님들도 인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계급으로 굳이 따질 필요는 없지만 하나님 밑에 우리가 있고요. 우리 밑에 천사가 있습니다. 천사는 사람을 그리고 하나님을 수종드는 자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에 머물러 살지만 천국을 가게 되면 천사들을 우리가 영의 눈으로 보고 그들이 우리를 섬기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천사들을 이 땅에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게 하였고 또 우리를 섬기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세상에서 좀 인정을 못 받아도 하늘나라에서는 굉장히 괜찮은 존재들입니다. 천사들까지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존재인데 어떻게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판단을 받는 존재가 되겠냐. 세상 법정에 우리 크리스찬들을 서로 고발고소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억울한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되는가? 교회 내에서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우라고 이야기합니다. 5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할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우리가 법정에 가지고 가서 성도 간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 이것은 금하되 교회 내에 이 시시비비를 가릴 만한 그런 형제들을 세워서 이 일을 판단하게 하라는 것이죠. 초대교회는 장로제도가 없었고 칼빈 이후에 교회 내에 이 대의민주주의의 원형이 되어진 이 장로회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장로회, 즉 당회가 갖고 있는 권한 중에 교회에 일어나는 시시비비를 가리는 재판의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권징도 하게 되고 상벌을 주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교회 내에 나타나는 어떤 고발의 사건이 있다면 이것을 법정으로 가져가기 전에 먼저 교회 내에서 이 부분을 해결해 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장로회 정치는 삼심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회 내에 분쟁이 생기면 먼저 당회에서 1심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만족스럽지 않으면 이걸 가지고 이제 노회로 가지고 갑니다. 노회에서 재판을 해주고, 노회에서 재판한 것도 이것에 순응이 안 되면 총회로 가져가서 총회 재판국에서 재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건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받아주는 건이 있고 받아주지 않는 건이 있긴 합니다. 어쨌든 교회의 억울한 일에 대하여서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지 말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해결하기를 권면하고 있죠. 교회 내에 고소 고발이 얼마나 많으면 몇 년 전에 우리 총회에서 그 사회 법정으로 고소 고발을 한 그 당사자는 총회의 총대라고 하는데요. 대표권을 갖고 있는 사람의 선택을 못 받게끔 하였습니다. 그 의미는 뭐냐면 교회 내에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는 고소고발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이미지, 한국 기독교의 이미지가 세상 사람들, 특히 이 법조인들에게 너무 안 좋게 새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 예전에 검찰 공무원이 한 분 계셨어요. 검사는 아니었고 수사관인데 이분이 모태신앙이셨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청년부도 열심히 하고 이제 검찰 공무원이 돼서 이 수사 일을 하게 되는데, 교회를 잘 다니고 신앙인이니까 이 검찰청에서 어떤 업무를 주로 줬냐면 교회와 관련된 소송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이것을 그 업무를 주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교회와 목사님들, 장로님들, 교회 고소고발을 수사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교회가 너무 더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이분이 교회를 떠나셨어요. 이게 너무 시험에 걸려서. 그래서 결국은 이 부부가 어디로 갔냐면 천주교로 가버렸어요. 예, 이게 제가 목회하고 있었을 때 일이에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교회에 대해서 너무 상처를 받으셔서 그런 일이 나타나게 된 거죠. 한국 사회 안에서 교회가 얼마나 고소고발이 많은지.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도 그랬던 거예요. 로마의 영향을 받았던 고린도는 이 고소고발이 그리고 법적인 절차가 아주 익숙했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로마가 거대 제국을 통치할 수 있었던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법치였습니다. 로마 법은 아주 고대부터 체계적으로 잘 정비된 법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법으로 통치하는 나라였기 때문에 이 법을 이용한 고소고발이 아주 능수능란했던 것 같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대한민국도 그렇고 이 법을 이용한 고소고발이 너무나 차고 넘치죠. 그래서 바울이 그런 사회에 살고 있지만 고소고발하지 마라, 소송하지 마라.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너희들 공동체 안에서 판단할 자를 세워서 그것을 시시비비를 좀 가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렇게 판단을 했을지라도 그것이 수용이 안 되면 이걸 다시 가지고 사회법적으로 가져가지 말고 차라리 그냥 손해를 봐라. 이게 세 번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7절 후반부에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의 형제로다. 바울이 세 번째로 언급한 것이 그렇게 재정적인 다툼이 발생했을 때 차라리 그냥 손해를 봐라. 이걸 굳이 얻어내려고 형제를 세상 법정에 세워서 고소고발하느니 그냥 손해를 봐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참고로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기 위하여 속이는 자가 절대 되지 마라. 이것을 참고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고의적으로 빼앗아서 돈을 갚지 않으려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는 성경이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얻지 못하는 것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음행, 우상숭배, 간음, 탐색, 도적질, 탐욕, 술 취하는 것, 이런 것들을 쭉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으로 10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남을 속여서 돈을 갈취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쉬운 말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으로 좀 넘어가면 다른 사람의 돈을 빌려서 갚지 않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굉장히 심하게 징계를 하시고, 또한 이자를 받기 위하여 돈을 빌려주는 것도 하나님은 금하십니다. 교회 내에서 돈으로 인한 분쟁이 얼마나 많으면 아예 광고에 그런 얘기도 하죠. 교회 내에서 돈 거래하지 말라고. 우리 교회에도 여러 번 썼습니다. 여러 번 썼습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 교회 내에도 자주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어떤 분들은 누군가 자꾸 영업행위를 하니까 교회를 떠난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새신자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다 리스트를 적어서 찾아가서 영업하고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새신자였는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교회를 떠나버렸어요. 이런 일들이 발생하니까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다른 사람의 것을 취하기 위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사랑하며 나눠주고 섬기는 그런 마음으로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는 거죠. 제가 단골로 가는 식당이 하나 있는데요. 거기는 그 교회 달력이 두 개 있어요. 요즘은 코로나라서 못 가시는 것 같은데 왜 교회 달력이 두 개냐고 그랬더니 오전 예배는 A교회, 오후 예배는 B교회를 가시는 거예요. 등록을 두 개 다 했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 그 성도님들이 좀 매출을 올려주니까 뭐 그런 거겠죠. 이해는 돼요. 근데 교회를 다니는 게 자기 유익을 얻기 위해서 뭔가 성도들을 통해서 뭔가 얻기 위해서 다닌다는 건 참 슬픈 일입니다. 교회 공동체라는 것 자체가 나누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다니는 것인데 그게 참 안타까운 마음이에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겠죠. 하나님은 기다리고 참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역시 그런 것을 비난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기다려주고 참아줘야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 교회 내에 재정적인 문제, 다툼이 벌어졌을 때 어떤 원칙을 갖고 있는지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실 겁니다. 세 가지, 성도 간에 소송하지 마라. 두 번째, 다툼이 생겼을 땐 교회 내에서 형제를 세워 시시비비를 가려라. 세 번째, 그래도 수용이 안 되면 그냥 차라리 성도가 성도에 대해서 손해보고 거기서 끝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 한 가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판단하는 자이지 세상이 우리를 판단하게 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세상 앞에서 거룩하고 정결하고 멋지게 살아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자기 중심성을 버리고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선악을 구분하는 가치관을 버리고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내에 다툼이 없을 수는 없지만 이 다툼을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가거나 신앙을 포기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 간에 조금씩 조금씩 손해보며 이해하는 건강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